지금 하늘 위에 떠 있는 스타링크 위성 몇 개쯤 될까? 칠천 개 넘었어. 앞으로는 많게는 삼만 사천 개까지 쏠 거래. 이게 통신을 위한 거라서 좋은 일처럼 보이잖아. 근데 문제는 이 위성들이 죽을 때 생겨. 수명이 끝난 위성은 어떻게 되냐면 지구 대기권으로 떨어지면서 불타. 그 순간 겉에 붙은 플라스틱 합성 재료들이 타면서 이산화탄소, 일산화탄소 같은 탄소계 기체가 대기 중에 뿜어져 나와. 그리고 알루미늄 산화물, 금속 입자들까지. 이건 오존층 파괴도 일으켜. 한 해에 수천 개 위성이 그렇게 사라져. 학자들 말로는 재진입 위성에서 나오는 알루미늄만 해도 연간 만 톤 가까이 될 수 있대. 이산화탄소 배출은 화석 연료처럼 눈에 보이진 않지만 고층 대기에서 일어나는 이 화학 작용이 지구를 더 뜨겁게 만든다고 해. 그럼 이런 말도 나와. 아니, 그럼 그냥 우주 멀리 지구 밖으로 쏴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 지구 중력에서 완전히 벗어나려면 탈출 속도가 필요한데 그만큼 추가 연료가 엄청나게 들어가고 혹시라도 계산이 어긋나면 달이나 다른 궤도 물체랑 충돌할 위험도 커져. 말하자면 쓰레기방을 옆방에 던지는 거야. 단기적 해결이지 진짜 해결은 아니거든. 그래서 지금은 대부분 위성을 대기권으로 태워보내. 불타면서 사라지게. 그럼 진짜 끝일까? 아니, 진짜 중요한 건 이후를 위한 준비야. 지금도 노력은 계속되고 있어. 이에스에이는 로보팔로 위성을 잡아 재진입시키는 클리어스페이스 원을 준비 중이고 일본의 어스트로스케일은 궤도에서 위성을 붙잡아 제거하는 기술을 테스트하고 있어. 미국, 유럽, 일본, 심지어 스타트업까지 나서서 어떻게 하면 이 위성을 안전하고 덜 오염되게 처리할까 고민 중인 거지. 이게 무서운 건 단순히 위성 한두 개 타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야. 우주 인터넷이라는 이름으로 머스크는 지구를 위성망으로 덮고 있고 그건 곧 우주 쓰레기, 고층 탄소 오염, 오존층 훼손을 동시에 키우는 중이란 거지. 그럼 이제 이런 질문이 남아. 우린 대체 왜 이런 걸 그냥 두고 보고 있는 걸까? 기술은 늘 앞서가. 근데 지구는 그만큼 버텨줄 수 있을까?